출근길 묵상 365 이야기 묵상 2021년 10월 2일 오늘도 계속하는 훈련이 세상을 구원한다. 2009년 1월 15일 미국 US 항공 소속 1549편 여객기가 뉴욕 허드슨강 위로 추락했습니다. 뉴욕 라과디아 공항에서 이륙 후 7분 만에 일어난 사고였습니다. 원인은 철새와 충돌하여 일어난 엔진 화재였습니다. 양쪽 엔진이 다 멈췄고 승객들은 창밖으로 불길이 치솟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추락에 대비하라는 기장의 안내방송이 나왔고 승객들은 모두 죽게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마다 기도했고 자신들을 기다릴 가족을 떠올리며 유서를 쓰는 승객들도 있었습니다. 당시 비행기는 뉴욕 상공 300m 위를 날고 있었고 바로 아래는 뉴욕 맨해튼의 마천루가 펼쳐져 있었습니다. 탑승객의 안전만이 문제가 아니라 비행기가 빌딩 숲에 추락하면 엄청난 피해가 생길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 순간 기장 설렌버거는 관제사가 뉴저지의 작은 공항으로 가라는 유도를 포기하고 허드슨 강으로 방향을 틀었습니다. 뉴욕 시민들의 안전을 위한 순간적 판단이었습니다. 하지만 허드슨 강으로 불시착할 때 물의 표면 장력으로 항공기 동체가 대파될 수 있는 위험이 있었습니다. 체슬리 설렌버거 기장은 속도를 최대한 줄였습니다. 그리고 꼬리부터 물에 닿도록 조종해서 동체가 머리부터 물속에 박히는 것을 방지했습니다. 만약 착륙 시 조금이라도 각도가 틀어졌다면 강 위에 비행기가 일정 시간 떠있기 힘들었습니다. 사고 발생 시간부터 착륙까지 걸린 시간은 단 4분에 불과했습니다. 이후 비행기가 수면 아래로 침몰하고 있는 위급한 상황에서 승객들은 기장과 승무원의 인도로 비행기 양쪽 날개 위로 모두 탈출했습니다. 기장은 마지막까지 남아서 기내를 앞뒤로 다니며 혹시라도 남은 승객이 있는지 확인하고 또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밖으로 나왔습니다. 당시는 겨울이어서 기온은 섭씨 영하 8도, 강의 수온은 영상 1.5도로 내려간 상태였습니다. 밖으로 나간 기장은 자기의 유니폼을 벗어 추위에 떠는 승객에게 입혔습니다. 이런 사람이 진정한 캡틴이 아닙니까? 곧 도착한 첫 구조선과 차례로 달려온 페리와 여객선들을 통해 구조작업은 신속하게 진행됐습니다. 불시착 후 전원 구조까지 걸린 시간은 불과 23분이었습니다. 한 사람이 골절상을 입었을 뿐 승무원을 포함한 155명이 무사하게 구조되었습니다. 당시 뉴욕시장이었던 마이클 블룸버그는 이 사건을 허드슨 강의 기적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러나 기장 체슬리 설렌버거는 말했습니다. 탑승객들과 지상에 있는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기 싫었습니다. 지금까지 나의 인생은 그 순간을 위한 준비 과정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설렌버거 기장은 국민적 영웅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설렌버거는 이것을 기적이 아닌 훈련의 결과라고 말했습니다. 자신이 40여 년 비행기를 조종하면서 평소에 위험한 상황을 대비하는 반복된 비상훈련을 해왔던 바로 그 경험이 결국 그런 대응을 가능하게 했다고 겸손하게 말했습니다.
세상은 참 좁아서 전에 경기도 분당에 있는 한 회사의 신우회에서 이 이야기를 나눌 때 경력직으로 입사한 한 신우회원이 자기가 설렌버거 기장을 안다고 해서 우리 모두가 놀랐습니다. 그가 미국에서 유학할 때 설렌버거 기장의 딸과 친구였고 그 집을 방문해서 식사도 했는데 설렌버거 기장은 자녀들에게도 존경받는 멋진 아빠이기도 하더라고 말했습니다. 잠언 22장에서 잠언 기자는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하라고 하면서 우리가 추구해야 할 명예로운 가치에 대한 결론을 내립니다. 네가 자기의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여기서 능숙한 사람은 성실하고 근면하게 노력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꾸준히 훈련을 해서 숙달되어 있는 노련한 장인입니다. 우리도 이렇게 훈련해야 합니다. 능숙한 사람이 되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는 책임 있는 자세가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가끔은 전조가 있지만 보통 위기는 갑작스럽게 찾아옵니다. 위기 상황을 미리 대비한 훈련을 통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직장 일도 그렇고 우리 인생도 훈련의 연속입니다. 훈련이 습관이 되었을 때 우리 인생 앞에 닥치는 위기도 충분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래 일하면서 훈련하여 사람들을 구해내고 위기를 극복하는 사람을 보고 배울 수 있게 도와주소서. 꾸준히 인내하며 일을 통한 훈련을 잘 감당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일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게 할 수 있도록 주님이 함께하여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